안녕하세요, 이희건입니다. 여러분, BMW 세단 중에 트렁크 사이즈가 가장 큰 모델은 어떤 걸까요? 과연 칠 시리즈가 크기가 가장 크니까 트렁크 사이즈도 제일 클까요? 궁금하시죠? 지금부터 일 시리즈부터 칠 시리즈까지 트렁크 사이즈별로 소개해드릴게요. 고! 날렵한 외관, 즐거운 주행 감각을 가지고 있는 BMW 일 시리즈의 트렁크는 어떨까요? 이렇게 트렁크가 해치백으로 되어 있어서 높게 열리기 때문에 무거운 짐을 싣거나 짐을 쌓기에도 적절하고요. 트렁크의 용량은 이 열을 세웠을 때는 삼백팔십 리터, 그리고 이 열은 BMW의 특징인 사십 대 이십 대 사십. 제가 한 두 명 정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희건이라고 해볼게요. 이렇게 가운데 좌석만 넘길 수가 있어서 골프백이나 스키 같은 긴 짐을 싣기에도 용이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열을 모두 젖히게 되면 그 용량은 천이백 리터로 그 활용도가 조금 더 높아지죠. 컴팩트한 사이즈, 재미난 운전 감각을 지닌 BMW 이 시리즈 그랑쿠페 트렁크는 어떻게 될까요? 네, BMW 이 시리즈 그랑쿠페는 여느 세단과 같이 노치백의 트렁크를 가지고 있는데요. 한 가지 차별화되는 점은 폭이 조금 넓기 때문에 짐을 싣기가 용이하다는 점입니다. 트렁크의 용량은 이 열을 모두 세웠을 때는 사백삼십 리터. 네, 이 열은 마찬가지로 BMW의 특징인 사십 대 이십 대 사십. 트렁크의 용량은 일 시리즈보다는 크지만 노치백이기 때문에 한 일 희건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가운데 좌석을 눕히면 긴 짐을 싣기에도 좋고 모두 눕혔을 때는 그 활용도가 좀 더 높아지죠. 다음으로 트렁크의 사이즈가 큰 차는 BMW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인데요. 이 작은 차체에 엄청난 실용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BMW의 숨겨진 보석 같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트렁크는 미니밴처럼 이렇게 완전히 열리는 해치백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. 입구가 넓기 때문에 큰 짐을 싣기에도 좋고 트렁크 아랫부분이 낮아서 무거운 짐을 싣고 내리기에도 편하더라고요. 트렁크의 용량은 이 열을 모두 세웠을 땐 사백칠십 리터. 하지만 따라! 이렇게 숨겨진 공간이 좀 넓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열은 BMW의 특징인 사십 대 이십 대 사십.
제가 한 두 명 정도 들어갈 것 같으니까 이 희건으로 해볼게요. 그리고 이 열을 모두 눕혔을 때는 천사백오십오 리터로 이 작은 차체에서 상상할 수 없는 크기를 뽐냅니다. 다음은 C 세그먼트의 최강자 BMW 삼 시리즈입니다. BMW 삼 시리즈는 탁월한 주행 감각, 뛰어난 실용성, 그리고 최신 장비까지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BMW의 대표 모델인데요. 이렇게 동급 대비 최고의 트렁크 사이즈를 자랑합니다. 트렁크의 용량은 이 열을 세웠을 때는 사백팔십 리터고요. 제가 두 명 정도 들어갈 것 같으니까 이 희건으로 해볼게요. 네, 똑같이 사십 대 이십 대 사십이고, 어, 뒷좌석을 중간만 눕혔을 때는 긴 짐 들어갈 수도 있고 모두 눕혔을 땐 활용도가 더욱더 뛰어나죠. 그리고 삼 시리즈에는 실용성을 더욱더 강조한 삼 시리즈 투어링 모델이 있는데요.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 이 열을 세우게 되면 오백 리터, 이 열을 모두 눕히게 되면 천오백십 리터로 세단보다 더 큰 트렁크 용량을 자랑합니다. 운전 재미는 그대로고요. 화려한 스타일과 스포티한 핸들링이 자랑인 BMW 아이포 그랑쿠페의 경우 어떨까요? BMW 아이포 그랑쿠페는 BMW 사 시리즈 그랑쿠페와 트렁크 사이즈가 동일한데요. 네, 문이 네 개가 달려있는 사 시리즈 그랑쿠페의 경우, 어, 문이 두 개가 달려있는 다른 쿠페들과 다르게 세련된 루프라인을 따라 이렇게 위로 높게 열리는 패스트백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. 트렁크의 용량은 이 열을 세웠을 때는 사백칠십 리터고요. 네, 그리고 똑같이 사십 대 이십 대 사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한 제가 세 명 정도 들어갈 것 같거든요. 삼 희건이라고 해볼게요. 이렇게 중간 시트를 넘기면 긴 짐을 싣기에도 좋고, 이렇게 이 열을 모두 눕히게 되면 천이백구십 리터로 그 활용도가 더욱더 높아지죠. BMW 세단 중 세 번째로 크기가 큰 차는 바로 BMW 오 시리즈입니다. 동급 최고의 스포츠 비즈니스 모델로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모델인데요. 네, 여느 세단처럼 노치백으로 되어 있지만 그 크기가 무려 오백삼십 리터라고 합니다. 제가 두 명 정도 들어갈 것 같으니까 이 희건이고요. 마찬가지로 사십 대, 이십 대, 사십입니다. 긴 짐을 싣기에도 좋고 모두 눕히게 되면 그 활용도가 더욱더 높아집니다. BMW 세단 중 가장 큰 트렁크 사이즈를 자랑하는 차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BMW 육 시리즈였습니다. 뛰어난 주행 감각, 편안한 승차감, 편의사양, 실용성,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BMW의 올라운드 플레이어 같은 존재인데요.
네, 이렇게 큰 차체에 빠르게 떨어지는 패스트백 트렁크로 되어 있어서 트렁크의 용량이 무려 육백 리터나 된다고 해요. 와, 딱 봐도 한 제가 네 명 정도 들어갈 것 같거든요. 사 희건으로 할게요. 마찬가지로 BMW의 특징인 사십 대, 이십 대, 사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이 열을 모두 넘기게 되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트렁크의 용량이 무려 천팔백 리터라고 합니다. 와, 큰 짐을 싣기에도 좋고 긴 짐을 싣기에도 좋고 제가 네 명이나 들어가니까 정말 넓지 않나요? BMW 오 시리즈 다음으로 트렁크 사이즈가 큰 차는 뭘까요? 바로 BMW의 최고급 세단이죠. 더 세븐입니다. 가장 큰 차체에 걸맞게 트렁크의 용량도 무려 오백사십 리터인데요. 와, 딱 봐도 제가 한 세 명은 좋게 들어갈 것 같기 때문에 삼 점 오 희건으로 할게요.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럭셔리 세단이기 때문에 이 열이 접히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하지만 전 세대에 비해서 트렁크의 용량이 사십 리터나 늘어났기 때문에 골프백 같은 긴 짐을 가로로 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칠 시리즈의 오너분이시라면 집에 엑스 파이브 한 대 정도 더 있잖아요. 그쵸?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정말 다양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BMW인 만큼 트렁크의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했는데요. 가장 큰 트렁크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세단은 바로 육 시리즈 지티였습니다. 오늘 정보 유용하셨나요? 유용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지금까지 이희건이었습니다. 안녕!